제가 다녀올 레스토랑은 호텔 건물에 있습니다. 구월동 인천터미널이랑 가깝고 연말 시즌이어서 그런지 예약석들이 많아요. 호텔 분위기답게 트리도 고급스럽고 메뉴는 단품으로도 찾을 수 있고 낮엔 런치 스페셜 주말에도 이용이 가능하대요. 코스 요리도 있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아, 저 500 하나만 추가해주세요.
어떤 거요?
500 하나요.
네.
저는 세트 메뉴로 주문했어요. 스테이크 미디움으로 주문했습니다. 스테이크, 샐러드,
알겠습니다.
런치 스페셜로 주문했지요. 짜라라라. 아, 정식. 여기 너무 예쁘지 않나요? 스테이크랑 샐러드, 파스타. 커플분들 분위기 내보세요. 오늘 거의 예약손님 위주로 것 같아요. 썰린 스테이크. 소금에 살짝 찍어서. 굉장히 부드럽다. 와, 그냥 살살 녹네요, 녹아. 너무 맛있다. 와, 스테이크 너무 맛있다. 행복해지네요. 그래도 깔끔하니 맛있네요. 저는 파스타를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날치알 드릴게요. 파스타 너무 좋아요. 새우살 가득 들어가 있네요. 날치알. 와, 향이 너무 좋다. 소스의 향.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서 감탄 나오는 맛. 가격이 이렇게 비싸지도 않거든요. 와, 구월동 파스타 맛집. 여기 꼭 와야 돼. 분위기로 봤을 때 굉장히 비싸 보이지만 비싸지는 않아요. 새우살도 알차요. 샐러드에 과일도 있고 말린 과일도 있는 것 같아요. 기본 샐러드. 와, 커피도 고소하고 맛있네요. 커피 맛집. 구월동 인근에 레스토랑이 여러 곳 있는데 가성비도 좋고 분위기도 좋고 고급스러워서 좋았어요.